추경호 전 원내대표 체포동의안 가결 당시 제가 규탄사를 하면서 구속영장이 인용되면 국민의힘을 내란 세력으로 몰아갈 것이고 기각된다면 사법부마저도 내란 세력이라고 몰아붙일 것이라는 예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제 예언 그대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기각되면 그 화살은 조희대 사법부로 향할 것이라면서 영장심사를 앞두고 있는 사법부의 노골적인 판결 외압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정청래 대표 정치 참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인권이 걸려있는 인신 구속 여부를 인용되면 국민의힘 책임이고 기각되면 조희대 사법부의 잘못이다. 이런 무책임한 고무줄 잣대 선동의 대상으로 보고 있는 안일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시중에 내란은 없고 내란몰이만 가득하다는 이야기가 넘치겠습니까? 야당과 사법부에 대한 내란몰이를 한다고 해서 대장동 그분의 진실이 덮여질 수는 없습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 외압에 대한 국정조사 즉각 실시하기 바랍니다. 국조를 회피하는 자가 범인입니다. 국민의힘은 진상규명을 진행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협의할 수 있다고 했는데 더불어민주당은 이런저런 핑계만 대면서 피해 다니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의사결정이 상당히 어려운 것으로 보입니다. 법사위의 야당 간사 선임이라고 하는 조건에 저희들은 목매이지 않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대장동 항소 포기 외압 의혹, 심지어 그들의 표현을 빌리자면 조작 수사, 조작 기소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을 포함을 해서 실체적 진실을 국민에게 알릴 수 있는 국정조사 즉각 수용하기 바랍니다.